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하루에 두 종목씩 추천을 드리는 주식 김작두입니다. 추천 영상은 열한 시 십 분쯤 올렸고 이번 영상은 주식 초보들께서도 간단하면서도 확실하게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바로 수급을 통한 분석 방법입니다. 그러나 주식 김작두가 수급을 통한 분석 방법도 풀이해서 더욱 쉽게 분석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텍, 웨일크론, 우정바이오 에스와이 등등 초기 영상에서는 손절가를 잡아드리지 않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손절을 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 오늘 수급을 보면서 손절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한 후 하루 두 종목씩 추천을 드리지만 제가 없다면 혼자 주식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버틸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하하하.
주의사항: 수급을 이용한 주식은 김작두의 개인적인 생각과 판단이므로 옳지 않을 수 있음을 주의드립니다. 그러나 믿고 보셔도 됩니다.
고민하다가 종목은 날아갑니다. 설명 들으면서 수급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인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초보가 꼭 알아야 하는 분석 방법 수급편입니다. 종목의 수급이 많다는 건 그만큼 대금이 들어왔다는 의미입니다. 수급을 알면 돈의 흐름을 알 수 있다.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수급의 대상자는 외국인 기관 외에 금융사모펀드, 기타 법인, 기타 외국인 등등이 있습니다. 종목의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면 좋다고들 하지요. 양매도, 양매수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양매도는 기관과 외국인이 같이 매도를 할 때 쓰는 단어이고, 양매수는 그에 반대로 기관과 외국인이 같이 매수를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문장 중 우리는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정보가 없다면 수급의 이동을 유심히 봐야 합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몰리는 이유는 딱 하나겠지요. 정보를 듣고 주식을 올릴 수 있는 뉴스가 있다면 조용히 들어와서 주가를 피뢰침을 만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넘겨주기. 수급의 연속성을 봐야 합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 단타로 들어올 때가 있고 장기적으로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걸 판단하셔야 합니다. 영상 뒤로 가게 되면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수급에 대한 내용은 이게 끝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종목의 수급을 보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종목은 주식 김작두가 구월 삼일 추천한 우수엠지입니다. 현재 종목의 수급을 보게 되면 개인 투자자가 사 일 연속 매도 중이며 매도된 주식을 외국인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도 들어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 외국인 입장에서 가지고 있는 주식을 월요일날 매도를 할까요?
어느 시점일지는 모르겠으나 주식들을 더 매집한 상태에서 윗꼬리를 한번 만들어주며 개인 투자자들에게 주식을 떠넘기고 유유히 빠져나갈 겁니다. 그 시점까지는 알 수 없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익절가에 맞춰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구월 삼일 추천드린 후성입니다. 누적 수익률이 벌써 이십이 퍼센트를 넘은 종목이지요. 하하. 후성 종목 같은 경우 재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형 뉴딜에 부합하는 종목입니다. 제일 눈에 띄는 건 기관계의 수급입니다. 팔 일 동안 하루 빼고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도 급하게 구월 삼일 사일 매수를 했네요. 약 오십만 주를. 개인 투자자, 사모펀드 금투가 매도를 했고 기관 외국인 투신, 보험 연기금 등등 매수를 했습니다. 아까 우리가 배운 양매수가 여기서 쓰입니다. 다 그렇다고는 말하지 못하지만 양매수가 나왔을 때 굉장히 호재입니다. 이것처럼 수급의 연속성까지 눈에 띄면 아주 좋습니다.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니 아마 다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종목부터는 제가 연속 하락 종목을 찾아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하락을 찍고 있는 종목 백산입니다. 백산 종목은 크게 떨어지지는 않았으나 팔월 삼십일부터 하락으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제가 백산이라는 종목을 분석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수급표를 보시게 되면 외국인 기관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등등 개인 투자자들을 제외한 나머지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매도를 하는 게 뭐였을까요? 맞습니다. 양매도입니다. 그러나 백산이라는 종목은 양매도를 넘어서 다매도입니다. 그러나 이 주식들을 개인 투자자가 십오만이라는 주식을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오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정답이 아닙니다. 그러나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점진적 하락 추세를 면하지 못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상황에서 저 개인 투자자가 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온입니다. 시총이 굉장히 무거운 종목입니다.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창을 이십팔 일부터 보도록 해놨는데 연속 하락세이네요. 크게 주가가 떨어지는 구간은 없었지만 이렇게 개미오줌 마냥 찔끔찔끔 떨어지는 게 더 마음이 아픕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물론 양매도를 그리고 있으며 투신은 살 생각이 없나 봅니다. 그리고 밑에 기간 누적이라고 써져 있는데 오리온 같은 경우 현재 주식을 개인 투자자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건 즉 개인들이 억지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장기 투자자 많으면 주가가 조금만 상승해도 매도하려고 하는 개인 투자자가 많다는 뜻입니다. 이 주식 외국인 및 기관 어느 누가 올리고 싶을까요? 매도벽이 상당할 텐데. 다음은 초기에 추천을 드렸던 오텍입니다. 오텍 같은 경우 외국인의 매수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적을 보시게 되면 개인이 많이 짊어지고 있네요.
제 예상은 음압구급차를 유일하게 제조할 수 있는 오텍의 매출이 크게 늘며 만 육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찍는 모습을 그렸었는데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이럴 때는 자신만의 손절가를 만들고 그 밑으로 내려간다면 과감하게 손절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손절가를 알려드리면 만 삼천육백오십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상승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터치하지 않으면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웰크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웰크론 같은 경우 팔 일 중 육 일에 외국인 매수세가 보이네요. 개인들도 계속되는 하락으로 인해 손절을 하고 있습니다. 웰크론은 그때 칠천오백삼십 원 선에서 내려가게 되면 될 수 있으면 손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가가 칠천삼백사십 원이네요. 손절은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지만 과감하게 하지 못한다면 더 큰 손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와이입니다. 에스와이는 권리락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한 모습이 보입니다. 될 수 있으면 손절을 하셨어야 하는 종목이지만 지금까지 가지고 있으시다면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상태는 권리락을 하고 난 후에 주가이기 때문에 구월 사일 외국인과 개인이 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에스와이 같은 경우 각자 손절가를 만드시고 그 밑으로 내려간다면 손절을 하시는 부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권리락을 왜 했는지 참 가슴이 아픕니다. 다음은 우정바이오입니다. 우정바이오 수급을 보시게 되면 그닥 좋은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굉장히 무겁고 기관, 투신, 금투 등등 관심 밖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음압병실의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을 때 올라갔어야 하는 주식인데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정바이오 손절가는 만 육백오십입니다. 닿기 전 반등이 있을 수 있으니 손절가 가기 전까지는 가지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었던 케이지이티에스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지이티에스의 경우 제가 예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수급의 영향을 보고 추천드렸던 것이 아니라 티이알, 티비알, 로, 로즈 등등을 보고 재무제표가 워낙 뛰어나고 사천오백 원 선에 있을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결국 우리의 목표였던 금액 오천백 원 선까지 찍어주며 수익이 났었는데 댓글 중 케이지이티에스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설명드립니다. 케이지이티에스는 중장기 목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폐기물 관련주로만 알고 있지만 케이지이티에스의 강점은 의료 폐기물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쌓여가는 의료 폐기물들을 처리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폐기물 처리 관련주는 망하지 않지만 상승선도 급하게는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그 점 알고 투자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초보들도 간단하면서도 확실하게 분석할 수 있는 수급의 방법을 알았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감사합니다.